아, 그거는 그렇지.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깜빡 비켜봐. 그렇게 우리가 아, 차를 음, 가보자, 그럼. 짜잔. 이렇게 인기가 많아?
아, 그래, 이거는.
모르겠어. 한번 해봐. 뭐가 다 비슷해 보이는데, 일반적인 카페. 이, 이거는 뜨겁다, 근데.
따뜻하네.
아, 이건 차고. 음. 아, 공차. 무슨 스, <clears throat> 스무디다, 스무디.
그러니까.
그치. 음, 가, 먹어봐. 무슨, 키위, 키위 스무디인가? 키위 스무디?
음.
음, 음.
그러나,
나는 공, 따뜻한 공차.
이게 더 맛있어. 이는 또 이는 십구, 이는 십오인데.
이거 십오 원?
음.
이건 십 원?
십구 원.
십구 원. 아, 십오 원. 싸다. 어. 아, 뭔가 이렇게. 음. 아, 잘 해놨네. 음, 여기가 맞은편. 음. 분수대고, 저 가운데 인민광장, 이 광장인데, 자기야, 인민광, 아, 저게 박물관이야.
아니야, 어. 박물관, 여기가 박물관이야.
아, 그래? 음.
어, 저, 이 뒤에,
음. 왜?
야, 진짜 멋있다. 여기, 야, 무슨,
여기는, 이게 자기야, 중국 공산당 상하이시 위원회인가 그렇고, 그지?
예시, 예, 어,
어, 그렇게, 이쪽에 다 저기는 빌딩들이네. 음. 야. 음. 애들이 제일 좋아하네, 역시. 새는. 음.
음,
굉장히 오래된 일 호선은 이 호선, 팔 호선.
일 호선, 이 호선, 어, 십사 호선, 십사 호선 첨단이고,
그러니까 아주 오래된 역은, 어, 십사 호선은 첨단이고, 이거는 그래도 저기 뭐 에스컬레이터는 있네.
십칠 호선들이 있더라고요.
오래되고. 음.
어제,
음. 음, 그렇지.
그, 인민광장,
음, 그래도, 어, 인민, 어, 인민, 이거는 인민공원. 응. 어, 이거, 이, 일 호, 일 호문이네.
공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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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민공원 일 호문.
오래되네, 또. 나 이거
이야, 어, 울창하다.
근데 아직도 단풍이 있어.
아직도 <laughs> 십일월 달인데도.
단풍 안 지겠지?
음,
상하이 단풍은 십이월에 피나.
그럴 수도 있지. 아니지. 아, 그렇지. 다시니까. 음, 음. 사람들이 많이 다니네. 이 나무 얼마나 됐을까?
그렇겠지.
한 백 년? 아,
몇 년
물 이름을 알면 좋은데, 그자. 뭔지.
나, 나 찾아봐야 되네.
아, 음, 음,
아, 사진이, 사진으로 조용하다.
나무가 산책길이 있는갑다, 그지?
이 웅장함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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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나무? 아, 중천사. 음. 뭐가 있어? 근데 공원인데 뭐 놀이기구도 있고 막 온갖 게 다 있네. 응.
상하이, 중국 상하이 여행, 어,
다 먹어, 먹어버렸어, 그지? 장편하고.
마지막 점심, 여기 마지막 식사?
아, 아니지. 저녁도 먹을 거니까.
저녁은 햄버거. 상해 홍,
어, 상하이. 아, 해가 진다, 저기. 어, 이게 무슨 공항?
상해 홍차이.
홍차이 공항? 어, 이거 엄청 크다, 이거. 어, 푸동보다 훨씬 커.
올 때는 무슨 공항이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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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푸동 아이가 푸동.
아, 푸동공항.
어, 어.
갈 때는 홍차이 공항.
홍차이. 홍차이가 훨씬
얘는 국내선, 국내선 전용인데, 국내선
아니지. 국내선 그게 푸동이 국내선 아이가.
아니, 대부분 다 보니까,
어, 다, 다 국내선인데 새로 생겼나? 어, 엄청 크다.
여기가 국내선인가?
여기가 홍차이. 음.
아, 왜 저기잖아.
음. 어, 딘, 딘타이펑. 유명한 딤섬 우리나라, 어, 우리나라에도 있을 거야. 딘타이펑. 음. 여기 가서 먹자. 딤섬 먹자, 자기야.
딘타이펑.
어, 딘타이펑. 딤섬 먹자, 딤섬. 짜잔. 음. 이건 뭐지? 아, 샤. 음. 음. 이게 유명한 딘타이펑 자기야, 샤오롱바오. 아, 먹고 싶어. 나도 짜줘. Thank you, 그만. 음, 식초 조금 넣어줘. 음. 그만. 먹어보자. 어, 먹으면 안 돼.
그죠?
어. 아이, 아이, 그냥 만두 먹어.
예.
자기야, 바로 둘 다 샤오롱바오인데, 자기가 갖고 와서 먼저 터뜨리고, 어, 입에 댄다니까, 뜨거워서.
저기. 왜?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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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한 다음에 먹어. 간장을 조금 하고. 뜨겁나? 맛있나?
음.
맛있나? 좀 달라?
이 게맛이 나네.
아, 하나는 그, 어, 새우, 새우, 뭐 하여튼 그런 거. 하나는 고기, 하나는 새우.
이 뭐,
터뜨리고, 음,
아니, 고기인가 봐.
음, 그런가 보네. 음, 괜찮아? 맛있어?
음.
음, 그래.
음.
달라?
음, 맛있네.
진짜?
그래서 라면대로 후룩 땡기니까 국물이 안에 들어가가지고 뜨거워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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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건 만둣국 같은.
음, 시원하네.
음, 맛있다.
아침에 그 뭐야, 우리 그
아, 너무 귀엽나? 이 뭐지? 어.
네, 이쪽에
아, 그래도 빠빠이 상해, 빠빠이 상하이. 어, 상하이, 빠빠이, 再见.
중국 이스트 공항하고 再见 샤하이.
어.
내가 잘 비행기 날개가 있어가지고.